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삶을 어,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또 추구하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삶의 모습이 여러 가지입니다. 삶의 방식도 여러 가지고 여러 모습들을 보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옆, 우리가 살아가는 이웃의 삶, 내가 또 친한 사람들조차도 나와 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기도 하죠. 근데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프로가 하나 있어요. 혹시 나는 자연인이다 하는 프로 아십니까? 그 아주 좋아하신, 어, 나는 자연인이다 하니까 아주 <laughs> 어, 벌써 이렇게 많이 보셨던 것 같아요. 이게 이 다큐멘터리는 어, 프로인데 이제 도시 속에서 살다가 여러 가지 지치고 또 상처를 받거나 뭐 여러 어떤 사정들로 인해서 뭐 여러 어떤 뭐 많은 이유들로 인해서 산에 들어가서 자연 속에 들어가서 도시에서 떠나서 이제 산 속에서 사는 겁니다. 자연인이 되는 거예요. <laughs> 자연, 자연에 들어가서 자연인이 돼서 살아가는 거죠. 그런 것을 이제 다큐멘터리로 찍은 거예요. 그 찍어가지고 하는데 이제 저기 있는 뭐 엠씨들이 같이 그 자연인이 사는 곳에 가가지고 자연을 찾아가서 같이 자연인이 먹는 음식도 먹고 자연인과 같이 잠도 자고 그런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체험을 해보는 거죠. 그런 걸 소개하는 프로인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저 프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나왔었지만 얼마 전에 최근에 나왔던 분, 분이 한 분 있어요. 한번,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자연인 김세진이라는 분인데요. 뭐 엄청난 특징이 있는 자연인은 아닙니다. 그동안 나왔던 자연인들처럼 뭐 아픔이 있었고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 산에서 살겠다고 거기서 영원히 살겠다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상처와 아내가 암에 걸리고 여러 가지 사연들로 인해서 도시를 떠나서 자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살다 보니까 어, 자연이 너무 좋고 산이 너무 좋아서 거기에 자연에 정착하며 <laughs> 순응하며 살아가게 됐는데, 여러분 이분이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집이 높이가 얼마나 높은 곳에 살고 있는지 아세요? 한번 화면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자연인 김세 씨가 저기 집 보이죠? 저기 집이 있는데 해발 천육십사 미터쯤 저기 집을 짓고 살고 있어요. 처음부터 자연에 들어갔을 때 저 정도 높은 곳에 살지는 않았는데 이제 살다 살다 보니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어요. 자연 속에서도 아예 그냥 거의 사람들이 못 올라오는 곳, 해발 천육십사 미터까지 올라갔는데 저기 높이가 잘 가늠이 안 가시죠? 어, 한라산이 한 천, 해발 한 천칠백칠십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그 뭐, 직접, 그 거의 비슷하죠? 그러면 한라산보다 높진 않지만 어쨌든 천육십사 미터도 엄청 높은 거죠. 근데 저기에 올라가서 이렇게 집을 짓고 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자연인은 이제
도시의 삶을 벗어버렸어요. 저 들어가 저 자연 속에 살아가면서 순응하면서 저 해발 천육십사 미터에 집을 짓고 살아가는 저분은요, 저기 있는 저기서 나는 작물들을 먹고 저기서 농사를 짓기도 하고 자기가 자급자족하는 거예요.
저기서 이제 살아가는데 아, 나 도시에 살던 게 너무 좋아 이래서 다시 내려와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마트 가고 그런 거 할 수가 없습니다. 저 사람은 이제 산에서만 사는 거예요. 이제 산에서 도시에 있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자연인이 되었기 때문에 자연에서 주는 자연 안에 순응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 자연에 맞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죠. 그게 자연인이죠. 만약에 그게 없으면요, 그 도시 걸 여전히 갈구하고 있고 마음속에 도시를 향한 갈망이 있고 뭐 사람들 몰래, 사람들 몰래 숨어서 가끔 도시에 내려온다, 계속 내려와서 뭐 사가고 뭐 이런다 그러면 자연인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건 아직도 도시, 그냥 도시를 피해서 있는 거죠. 도시 속을 피해서 자연으로 숨는 것일 뿐이겠죠. 진짜 자연인은 모든 것을 다 자연에 순응해서 자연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진짜 자연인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지만 대단한 사람들이다. 저 자연에 또 안타깝기도 하고 하지만 자연에 들어 사는 사람들이요, 그런 모습들을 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는 성도잖아요. 우리는 성도라 부르잖아요. 성도라 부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는데, 우리의 삶의 방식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우리의 삶의 방식, 우리의 삶의 방식은 어때야 될까요? 그걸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뭐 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저기 보면 성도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성경에 나오죠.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신다 했는데, 이제 성도는 저기서 나온 성도의 단어의 의미는 거룩한, 구별된, 뭐 경건한 이런 거죠. 성도라는 자체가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자체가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거예요. 경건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 삶의 방식이. 그걸 잊는다면요, 생각해 보십시오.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도 하지 않아요. 거룩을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거지만, 그러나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애써야 되잖아요. 경건한 삶을 추구해야 되는데 저런 삶의 방식이 없어요. 모습에. 성도라고 하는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진짜 성도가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입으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그 삶, 사람의 삶의 방식이, 삶의 모습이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진짜 성도인지 볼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넘겨주시겠습니까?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서 저때 안디옥 교회에서 저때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비로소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다 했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어느 날 뚝 떨어진 게 아니에요. 저들의 삶을 통해서 어, 초대교회 때 저때 처음으로 불러졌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가, 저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미가 저기 제가, 어, 보여주시 적어왔죠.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 그리스도의 종들, 완전한 추종자들.
음, 추종해야 돼요. <laughs> 그리스도 예수를. 예수를 막 이렇게 막 갈구해야 돼요. 예수님을 엄청나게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잖아요. 아, 그냥 뭐 예배드리고 그냥 믿음 생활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에게 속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돼요. 그래야지 그리스도의 뭐 있잖아요. 저때, 저때 성도님들은 생명도 드렸어요. 예수 믿는 것이, 믿는 것이 생명과 직결된 거죠. 예수 믿다가 죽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했잖아요. 지금은 그런 것은 없지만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의 정신은요, 그리스도에게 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성도라면 구별된 삶을 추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삶의 방식, 방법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배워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지혜를 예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 지혜로, 그 지혜가, 그 지혜를 받아서 그 지혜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삶을 구성하는 모습이 되어야 되고 방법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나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하루하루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데 그 지혜 없이 그냥 살아가면 그거는 하나님, 하나님 닮은 모습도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성도라고 깊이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로 변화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혜를 예비하시고 지혜를 나눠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그 입에 나오는 것으로 이제 하나님 지혜를 주시겠다고 했거든요. 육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한번 육 절 말씀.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신다 그랬죠. 그리고 그 입에서 내신다 그랬어요. 지혜를 주시는데 주, 주시려면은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에겐 지혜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지혜가 무한하시단 말이에요. 풍성하시고 닳지 않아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그 창고에, 하나님의 그 안에 하나님께는 충만하게 있어요. 넘치도록 있어요. 또 내어주고 또 내어주고도 부족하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그걸 예비해 두셨다니까요. 예비해 두셨는데 그걸 우리가 받아야 되잖아요. 받아야 되는데
못 받고 살아가는, 못 받고. 왜 못 받을까요? 못 받는 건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 지난 시, 저번에도 지난주에도 배웠듯이만 찾지 않기 때문에. 찾는 건 우리의 몫이에요. 구해야 되는 거예요. 구하고 찾는 것. 하나님 우리를 위해, 우리 삶을 위해서 말씀을 예비해 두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준비해 두시고 예비해 두시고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는 찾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의 태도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태도는 그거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아니라고 하지만 삶 속에서는 잊어버리잖아요. 너무 쉽게 잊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
너무 함부로 대하잖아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것이 우리 삶의 방법이 되기 위해서는, 방식이 되기 위해서는 찾아야 돼요. 찾고 열렬히 찾고 구해야 되는 것이죠. 지혜를 구하는 일이 내 삶의 방식, 내 삶의 패턴, 내가 살아가는 방법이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정확하게 나와 있죠. 하나님께는 부족, 하나님께 가지고 있는 지혜는 부족하지가 않아요. 하나님 후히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때로 지혜를 멀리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한다면, 찾는다면 주시겠다는 거예요. 주신다고 하셨는데도, 예비해 두셨는데도 풍성하게 주시겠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올바른 분별을 하고 선택을 하고 삶을 살아갈 수 있잖아요. 죄를 짓, 죄를 덜 짓고 죄를 짓지 않고 죄의 유혹으로부터 멀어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길을 거-, 이제 걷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구해라는 거예요. 꾸짖지 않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예비해 주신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를 가지고 옳은 선택들을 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들을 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믿음으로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셔야겠습니다. 계속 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부족하잖아요. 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건 율법주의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은 열렬히 찾고 열렬히 또 찾고 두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그런 것은 절대 율법적인 게 아니에요. 안 해서 문제인 거죠. 안 해서. 더 많이 해야죠. 더 열정 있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걸 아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척하며 살아가는 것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상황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속마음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상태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 그런 모습을 알고 계세요. 우리는 자격이 없잖아요. 지혜를 구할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말씀을 대로 살아갈 힘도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이켜서 구하면 주시겠다고 하잖아요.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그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하는 일을 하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는 어, 넘어지는 삶이죠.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인생일 수 있습니다. 어, 다 가지고 있을 줄도 모르겠죠. 뭐 집도 있으시고 자녀들도 다 성장했고 결혼도 하고 뭐 가정도 꾸리고 다 하셨겠지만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날마다 내 삶을 바꿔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승리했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가 없을 거예요. 하나님께 반드시 구하셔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성경 말씀으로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고리타분해 보이고 성경을 펴서 읽는 것이 이, 이걸 이렇게 펴서 읽는 게 너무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이거를 자꾸 습관을 안 들이고 말씀에서 멀어져 있다 보면요, 이게 한 읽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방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이것이 삶이. 여러분, 어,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어, 예, 마귀가 사단이 시험했잖아요. 어, 이 돌덩이들이 떡이 되게 하라고 할 수 있잖아요. 해보라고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 뭐라 하셨어요? 시험 받으실 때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입은 말씀이잖아요. 말씀으로 살 것이다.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야 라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정확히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삶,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제자들의 삶의 모습은 이래야 된다고 정확히 얘기해 주신 거잖아요. 너네는 말씀으로 살아야 돼. 말씀을 먹어야 돼. 말씀을 들어야 돼. 말씀대로 순종해야 돼. 이것이 너희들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야 하고 정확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 당시에 이건 거의 혁명적인 거죠. 혁명적인 거였어요. 그 보여주, 정확하게 보여주셨잖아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여러분 삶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말씀은 주어지는데 하나님은 예비해 두셨고 풍성한 말씀을 매일 날마다 예배 때마다 매일 삶 속에서 들려주시길 원하는데 여러분들 듣고 계십니까? 듣고 듣고 말씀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삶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순종했던 모습들이 어, 더 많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결혼하기 전에요. 이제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제 저희 아내와 교제할 때요. 교제할 때. 어, <laughs> 그때도 저는 이제, 그때도 저는 전도사님이었으니까, 그래도 어, 처음에는 뭐 둘이 만났을 때 성경을 읽지는 않았어요. 성경을 읽지 않았는데 계속 만나면서 아, 마음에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게, 아, 나중에 이제 목사님 가정이 될 텐데, 우리 또 목사님 가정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쨌든 믿음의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가정을 이룰 텐데, 아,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교제하는 게 맞는 것일까 하는 질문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 질문들이 있다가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됐죠. 설교를 들었는데 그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제 마음에 되게 와닿았었는데, 목사님이 너무 아끼는 제자가 결혼을 앞두고 찾아온 거예요. 한동안 이제 안 나타났다가 결혼하게 돼서 목사님께 이제 인사드리고 또 기도 부탁하고 이제 뭐 찾아왔는데, 목사님이 보시기에는 그 제자가 결혼하려고 하는 커플이 왔는데 얘기를 쫙 들어보니까 목사님이 뭔가 좀 <laughs> 마음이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그 결혼 앞두고 있는 그 사랑하고 아끼는 제자들한테, 결혼 준비하는 거 너무 좋은데, 열심히 준비하는 거 당연히 해야지. 너무 좋은데 너네들 주를 위한 준비는 하고 있냐? 주님을 위한 준비는 하고 있는 거냐? 하고 물어봤대요. 그때 대답했을까요? 아, 우리 주를 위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도 못하죠. 결혼 준비는 하고 있는데 다 자기들 위한 거, 다 자기들 위한, 주님 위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기도도 뭐, 뭐 하나님께 우리 가정 어떻게 드려볼까 이런 거 하나도 없는 거죠. 그걸 듣고 저도 제가 그렇게 <laughs> 제가 목사님 찾아간 건 아니었지만 제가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았어요. 아, 내가 지금 아내를 만나서 열심히 사랑하며 <laughs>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주님을 위한 준비를 빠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내 삶의 방식이 말씀이 아니었던 거예요. 아, 전도사라고 하는데 그걸 빼놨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것 같다. 그 우리가 열심히 만나는 거 좋지만 당연히 사랑해야 되지만 당연히 교제하고 <laughs> 즐겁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어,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고 해야 되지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아내와 고민하다가 그러면은 우리 좀 달라야 된다. 우리도 주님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도 <laughs> 그때부터 이제 우리 만날 때마다 항상 성경을 읽었어요. 우리 만나면 먼저 만나면 이제 성경을 읽고 밥을 먹기 전에 먼저 성경 말씀을 잠언 한 장 읽고 잠언 한 장 읽고 기도하고 같이 뭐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계속 했어요. 결혼하기 전까지 만날 때마다 또 어떤 날에 시편 읽기도 하고 계속 말씀을 읽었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말씀 읽어서 우리는, 우리는 다르다. <laughs> 우리는 뭐, 우리는 좀 튄, 튄다. 뭐 우리는 뭐, 우리는 똑같이 예수 믿는데 우리는 더 잘 믿는다. 이런 걸 보여드리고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라 마음이야, 마음이. 우리가 하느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는 좀 멀어져 있던 것 같았거든요. 주님을 위해 앞으로 살아야 될 가정인데 자녀를 낳아도 그 자녀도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될 텐데 주님께 드려야 될 텐데 그 자녀도. 그런데 다 우리 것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당장 뭐 <laughs> 결혼 준비가 급하니까 그래서 아내가 회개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그 이후로 만날 때마다 말씀을 읽었어요. 여러분 뭐 의심되시면 주일날 제 아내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말씀을 읽었습니다. <laughs> 말씀을 만나서 딱 만나면 이제 먹기 전에 <laughs> 말씀을 읽었습니다. 예, 뭐 다 이해하지 못하고 다 깨닫지 못해도 그래도 읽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말씀 읽고 밥 먹고 했습니다. 우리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흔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시간들. 그거 없이는 뭐 어떡합니까? 뭐 주일날 한 번 나와가지고 어떻게 우리 일주일의 삶을 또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때 또 은혜 받고 주신 말씀으로 당연히 살아가야죠. 그러나 매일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잖아요. 풍성하게 예비해 놓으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시려고 하시는데도 구하지 않아서 그것을 의도적으로 우리가 멀리해서 못 받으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더 가까이 가는 자에게는, 더 가까이 나오는 자에게는 주신다는 말이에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겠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가지고 깨닫고 말씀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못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렇지 못하다면, 말씀에서 멀어진다면, 우리가 떡을 자꾸 추구한다면요, 떡만 바라보면서 세상의 것을 자꾸 추구하고 쫓아가면, 보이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그것이 사사시대였어요. 사사기 시대. 사사기 시대는 말씀이 없던 시대였어요. 그 시대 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니까 어땠을까요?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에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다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 말씀과 멀어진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주인이 바뀐 사람들, 떡을 자꾸 추구하는 사람들, 말씀은 없어도 살 수 있는데, 말씀은 없어도 사라지는데, 떡이 없으면 막 견딜 수가 없는데, 떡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 걱정하고 날마다 불안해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말씀이 없으면 우리 뜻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소견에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이죠. 우리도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말씀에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는 힘이 없어요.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 삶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영적인 에너지, 그런 힘을 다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옳은 대로 했다는 충격적인 말씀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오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찌하든지 우리 삶의 중심에, 우리 삶의 가장 그 귀한 자리에는 말씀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중심에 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 말씀 없이는 안 될 것 같은 사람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추구하는 것이 삶의 방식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오늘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어, 그런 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칠 절 말씀 한번 보시, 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했죠. 정직한 자를, 정직한 자들에게 뭘 한다는 거예요? 그냥 지혜를 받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겠다고 했는데 예비하신 지혜 또한 정직한 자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정직하다는 건 여기서 정직한 자들은 곧다, 바르다 이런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바른 삶을 살아가는 거, 추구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간다 그랬잖아요. 내 생각대로 추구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내가 맞네. 내가 맞네. 우리는 틀리죠. 말씀이 맞다니까요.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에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정직한 자들이란 말이에요. 말씀을 바로 세워가시는 것이죠. 그런 자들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힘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바른 길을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 힘이, 우리에게 힘이 없지만, 때로는 좀 다른 유혹에 흔들릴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주신 지혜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지혜가 우리를요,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그게 아니면은 사망의 길로 가죠. 그거 말고 자꾸 세상 것 따라가면 사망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좋은 것 같지만, 아, 달콤하죠. 아, 뭐 오늘 하루 말씀 없으니까 뭐, 아, 그 뭐 없어도 사라지죠. 사라집니다. 그런데요, 하루하루 쌓이고 또 걸어가다 보면 결국은 멸망의 길인 거죠. 완전한 지혜가, 하나님 주신 지혜가, 정직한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지혜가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지혜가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순간순간 선택입니다. 순간순간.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도 선택이잖아요. 모든 순간순간 선택입니다. 우리의 지혜로 어떻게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하나님 가지신 것, 하늘의 것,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은 칠 절 말씀 속에서 행실이 나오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행실이 온전해야 돼요.
이거는 율법주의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자꾸 얘기하는 건 이렇게 자꾸 강조하다 보면은 뭐 율법주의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건데 그런 것이 아니에요. 행실이 온전한 자예요. 행실이 온전한. 정직해야 되고 행실이 온전해야 돼요. 성경이 추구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신다는 것은 보호하시는 거예요. 아무나 보호 안 해줘요. 우리는 그냥 마음대로 사는데 보호해 주신다고 생각하죠. 아, 그냥 내가 말씀도 멀리하고 하나님 지혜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내 소견 오는 대로 한번 살아가고 있는데, 아, 그냥 아무 일이 없으니까, 그냥 별일 없으니까 삶이 큰 문제가 없으니까 살아가잖아요. 살아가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면, 기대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거는 그릇된 생각이라니까요. 하나님은 온전한 자에게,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정직한 자에게 완전한 지혜를 주시고 행실이 온전한 자를 방패가 되어주시는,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아무나 돌봐주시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방패가 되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요. 온전한 삶의 모습은 우리에게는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나 말씀이 온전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소유하고 있다면, 말씀이 우리 심령에 자리 잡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험한 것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요. 어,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잖아요. 믿었잖아요. 믿음으로 보였잖아요. 우리가. 그랬기 때문에 방패라고 하나님, 내가 네 방패요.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지켜줄게. 내가 너와 함께하니 너는 나의 상급이야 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도 이렇게 우리를 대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멀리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방패가 되어주길 원하시고 우리에게 온전한 지혜, 완전한 지혜를 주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이끌어가길 원하시는데 그걸 멀리하면 얼마나 안타까운 겁니까? 성경을 안 읽고 말씀도 듣지 않고 예배자리에서 멀어지고 자꾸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멀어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것입니까? 그런 모습들이 혹시라도 삶에 있었다면 우리 삶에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내가 조금이나 이렇게 가까이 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는 모습들이 여러분들 삶에 있었다면 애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용서해 주시고 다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다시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다시 악한 유혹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 믿음 가운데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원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지혜는요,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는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없어요. 우리는 선한 길을 걸어갈 힘이 없어요. 우리는 가다 보면 아, 가는 것 같았는데 조금만 유혹이 있어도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떡으로 우리를 유혹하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 교묘한 유혹들에, 세상의 가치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가, 지혜로 우리가 무장할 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이 지혜를 가까이 갈 때, 지혜를 구할 때 그 주신 지혜로 선한 길을 갈 수 있어요. 선한 길을 가는 동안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 지혜가, 지혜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방패가 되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말씀을 읽으셔야겠죠. 말씀을 더 많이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죠. 그래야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멀리하면 멀리할 수 있을수록, 멀리할 수 있도록, 멀리할수록 이런 은혜들에서는 멀어지는 겁니다. 이 잠언에 이렇게 뭐 꾸짖기도 하고 뭐 지혜가 부르기도 하는 말씀도 있고 경고의 말씀도 있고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이렇게 오늘 말씀 어떻게 보면 좀 좋아 보이잖아요. 내게 뭔가 유익이 되는 말씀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유익이 되는 말씀인 것 같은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들, 그거는 아무도 해주지 않아요. 우리가 구해야 돼요. 지혜를 우리가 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추구해야 돼요. 참된 성도로 살아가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날마다 배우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완전하신 지혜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삶 속에서 성취, 성취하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혜의 말씀이. 그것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나눴던 말씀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어떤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떡을 추구하고 있으십니까? 세상의 거죠. 세상의 관념들, 세상의 가치관, 그런 것들에 온통 지배당해서 살아가고 계시나요? 삶의 방식 속에, 삶의 모습 속에, 하루의 삶 속에, 일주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속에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께 가까이 나가고 있는 것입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돌아보시고 그동안 잘 못했다 할지라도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내가 정말 우리 날마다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리라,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는 자들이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의 은혜를 더 충만하게 매 순간마다 경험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